트럼프 대통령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부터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테마까지 성장주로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 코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코칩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이 엠엘씨씨 일 차 벤더사로 등록이 되어 있고 수출형 혁신기술개발 사업자에 성정이 되었는데 그 기술이 바로 소형 전고체 전지입니다. 요 코칩 홈페이지인데 딱 두 개 나와 있거든요. 엠엘씨씨랑 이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이제, 어, 리튬이온 전지, 어, 슈퍼 칩셋 카본 이런 식으로, 어, 전지 쪽과 엠엘씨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어, 테마는 약간 전고체 쪽으로 지금, 어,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어, 전고체 배터리 대마, 대장주는 동아화성, 뭐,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런 거 아닌가요? 할 수 있겠지만은, 어, 최근에는 약간 대장주의 흐름이 신규 상장주 종목으로 많이 좀 쏠리고 있고, 특히 그 중에서도 유통 물량이 품절주로 많이 쏠리고 있는데 코칩이 딱 거기에 괜찮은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고체 배터리의 어, 장점은 높은 안정성, 에너지 밀도가 향상돼 가지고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안정성을 좀 높일 수가 있고, 여기에 극한에서의 성능 저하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충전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말 그대로, 어, 꿈의 배터리라고 우리가 지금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기업들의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본다면은 사실 뭐 한국, 일본, 독일을 포함해가지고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은 다 현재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본은 지금 가장 앞서 있죠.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미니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었지만 이게 양산은 현재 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지금 두 가지 악재가 있는데 그거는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일본이 앞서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이 따라가고 있는, 어, 상황이다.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고체 기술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반고체 배터리, 중국은 사실 엘에프피 배터리도, 어, 좀, 어, 성장, 그 시장의 점유율을 키운 상황에서, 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는 이제 반고체 배터리로 중국 쪽에서는, 어, 관심을 좀 돌려가지고 진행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현재, 어, 돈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뭐 전부 전고체는 아니지만은 현재 전기차가 chasm이라든가 이제 전기차 phobia에 대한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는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들을 우리가 좀 잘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는 것처럼 네, 전고체 배터리 라인을 삼월부터 가동해서, 어, 본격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투자를 더욱더 확대를 하고 있고, 에스케이그룹도 마찬가지죠. 화재 위험 낮춘 전고체 배터리용 지천재를 개발하게 되면서, 어, 전고체 배터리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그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두 가지 큰 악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선 첫 번째는, 어, 전기차 화재. 우리가 전기차 phobia가 발생할 정도로 전기차 화재에 인한 투자, 그 전기차를 타는 분들 그리고 사려는 분들의 공포는 약간 어느 정도 내재가 되어 있어요. 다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내연차보다 전기차의 이런 화재 빈도가 굉장히 적어요. 이거 좀 예를 다르게 되겠지만은 우리가 교-, 사실 차량 교통사고는 매일 사망자가 발생하지만은 임팩트가 비행기가 더 큰데, 여러분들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추락 확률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입니다. 네 자릿수예요. 네 자릿수. 영 점 영영일 퍼센트. 그 정도로 확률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워낙 임팩트가 있게 열폭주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두려움이 커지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어, 전기차 이제 소유주의 가장 큰 불안 요소, 화재 사고 배상 책임 소재, 화재 발생 불안감. 근데 이거는 아무리 안전하다고 얘기해봤자 투자자들이 그리고 그 전기차 타는 사람들에게 느낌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에는 기술을 개발해서, 어, 불이 나지 않는, 불이 나더라도 쉽게 꺼질 수 있는 배터리 개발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역시나 chasm이죠. 네, 전기차 같은 경우는 현재 이 chasm, innovator, early adopter가 전기차를 다 샀고, 어, 대중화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지금 약간, 어, 주춤하고 있는, 어, 상황인데, 사실 대중화는 시간이 지나면은 될 수 있는 상황이죠. 왜냐면은 이거 휴대폰이랑 비교할 수가 없는 게, 휴대폰은 맨 처음에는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왔을 때 여전히 구형 피처폰을 쓰는 분들도 있었고, 아직도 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어, 공일육, 공일일 전화번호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걸 다 넘기기 힘들지만은 결국 주류 시장으로 편입이 될 때 시간이 좀 걸렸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도 현재, 어, 정말 우리가 밖에서 전기차를 편하게 본지는 거에 십 년 정도 아, 됐는데 아직 주류 시장으로 넘어가기는 많이 힘들지만은 이게 이천삼십 년, 뭐 사십 년 되면은 전기차 비중이 계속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우리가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좀 시간이, 어, 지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어, 드리고 싶고, 여기에 대해서 좀 정책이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지금 당장에 부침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전고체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는 꾸준히 이루어질 수 있고, 코칩 같은 경우도 관련된 뉴스가 나올 때마다 이런 식으로, 어, 유통 물량을 한번 소화시키는 어, 거래대금이 꾸준히 발생을 해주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거래대금이 발생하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매집봉을 의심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매집봉이 두 개가 나왔어요. 두 개가 나왔어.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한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 시가총액 천백팔십오억짜리인데 유통비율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품절주입니다. 그런데 여기 들어간 물량들은 확실하게 물량을 싸모았다는 거예요. 왜? 어차피 나머지 물량이 별로 없어, 시장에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최근에 신용이 또 많이 늘었네. 네, 항상, 어, 매집봉과 신용은 약간 비례돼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정 부분 세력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어, 일단은 이 큰 매물대를 당장에 돌파하기 힘들 수 있으니까 만 사천 원대에서 일 차적인 매수 하시고 열려 있습니다. 언제까지? 만 원까지 열려 있어요. 사천 원에 열려 있는 거는 꽤나 리스크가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니까 떨어지면. 근데 더 좀 편하게 생각해 보시면은 만 원까지 열려 있다는 거는 확실히 만 원 구간에서 우리가 뭐다? 바닥을 다졌다는 거죠. 아, 만원 구간대 오면은 기분 좋게 매수가 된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가 당장에 나온다는 상품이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약간 나 스윙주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만원의 바닥이 확인된 종목, 품절주, 매집봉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한번 베팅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당장의 매물대를 바로바로 돌파하기 힘들겠지만은 충분히 바닥을 확인했고 품절주에다가 아, 신용 물량 들어왔고, 어, 매물도 돌파하고 있고, 그래서 한 이 분할 정도로, 어, 대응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정말 중장기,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나 만 원에 사야지 하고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충분히 중장기적으로도 괜찮고, 어, 짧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짧게 만 오천 원 돌파하기 힘들거든요. 오히려 짧게 조정 나왔을 때 만 이천오백 원 정도로 조정 나올 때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으로 돌파하기 힘들어요. 예, 돌파를 하기 힘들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엠엘씨씨, 스타게이트, 그 스타게이트 그리고 이차전지 전고체 관련된 제, 어, 재료들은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노출되기 때문에 이건 세력 마음이다. 매집은 된 것 같고 언제 올리는지는 세력 마음이다. 그래서, 어, 좀 중장기적으로 수익률 가져가 보시는 분들은 전고체 배터리 투자하는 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물론 대장주가 이때까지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랑 네, 뭐 동아화성 이런 종목이겠지만은 대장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고, 어, 저는 최근에 트렌드 자체가 신규 상장 쪽으로 좀 수급이 많이 몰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칩, 어, 스윙주 관심 종목들 좀 가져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메리트 있게 투자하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